첫 번째 참가자는요, 장례지도사협회 대구협회장을 맡고 계신 분입니다. 자, 가수로서 제2의 인생을 멋지게 살고 싶다고 도전장을 내신 분입니다. 대구에서 오신 이재철 씨가 부릅니다. 정의송의 눈물비.
그대 떠나가던 날 밤새도록 찬비가 내려 내 가슴에도 눈물이 흘러내렸지. 사랑했기에 뜨겁게 사랑했기에 안녕 안녕이라 내미는 그 손 끝끝내 놓지 못했네. 아, 내 사랑아, 가지마, 제발 가지마. 이대로 떠나면 안 돼, 안 돼. 사랑했기에 뜨겁게 사랑했기에 안녕 안녕이라 내미는 그 손 끝끝내 놓지 못했네. 아, 내 사랑아, 가지마, 제발 가지마. 이대로 떠나면 안 돼, 안 돼. 비야 비야 눈물 비야.
네, 참가번호 1번 이재철 씨였습니다. 많이 떨리고 긴장됐을 텐데 완벽하게 노래를 잘 소화해내셨는데 과연 판정단들은 어떻게 봤을까요? 유현상 씨.
조금 아쉬운 게 선곡에서 좀 아쉬운 점이 있지 않았었나. 조금 더 쉬운 노래, 그냥 우리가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 지금 목소리가 너무 좋으시고 노래를 잘하시니까. 예, 너무 이게 경연이라 그래서 뭐 그냥 소리를 지르고 막 가창 난 이렇게 이런 점이 좀 저한테 좀 보였어요.
그런데 유현상 씨, 많은 참가자들은 어떤 가창력을 선보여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죠. 우리 저 나훈아 선배님이 무슨 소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간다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받습니까? 우리 남진 선배님이 그럴까요? 아닙니다. 한 말씀만 제가 드리겠습니다. 현명한 운전사들은 휘발유를 다 안 써요. 앵꼬 될까 봐. 그러니까 높은 음을 지금 최고의 높은 음까지 갔어요. 가지고 계신 이 기술 중에서. 하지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편하게 노래하세요.
알겠습니다.
편하게.
네, 편하게 노래해라.
예, 노래를 진짜 잘하시는 분인데 나는 그래서
예, 선곡에 문제가 있었다. 우연희 씨는요?
네네. 네.
아, 저는 열정적으로 노래를 되게 잘해주셨어요. 노래가 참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 가사 표현대로 너무 이렇게 잘해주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게 가창력은 선보였는데 선곡에서 조금 아쉬웠다는 이야기를 하네요. 예, 네, 자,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